안녕하세요, 김재구입니다. 김재구 라이브 토크쇼 오늘 초대 손님 세 분을 모시는데요. 아마 이분들은요, 대한민국 가요 역사를 새롭게 바꿔놓으신 분들입니다. 설명 많이 하면 지루하고요. 바로 가서 이 세 분과 함께 네, 하나하나 제가 여쭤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박일준 선배님은 지금 가요계에 들어오신 지가 지금 몇 년째예요?
어, 저는 한 삼십이 년 정도 됐어요.
삼십이 년.
예.
어, 네. 그, 지금 뭐 정말로 박일준 선배님 노래하면 그냥 주옥 같은 노래가 쭉 많잖아요.
아이,
뭐, 오지나, 또 뭐, 뭐 외울 수 없을 만큼 많아요.
예.
네. 근데 지금 요즘 신곡이 또 나왔잖아요.
예, 이번에 나왔습니다.
신곡은 트위스트 박.
예, 트위스트 박.
네. 반응이 어때요, 요즘요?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사실은 왜, 왜, 왜 이후로 신곡을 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예, 예. 네.
왜 그러냐면 왜, 왜, 왜가 반응이 없으면은 정말 또 사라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는데 좀 반응이 좀 있는 바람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는 바람에 또 신곡을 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우리 진미령, 진미령 선배님도, 네.
네.
그, 그 데뷔곡이 그때 어떤 곡이었었죠? 제목이?
말해줘요라는 노래였어요.
말해줘요. 네.
예.
근데 이, 네, 아니, 그 노래 말고 또 이제 소녀 가로등.
기억하세요? 소녀 가로등은 그 다음이었고요.
네. 조용히, 조용히 밤이었어요. 이 노래잖아요.
조용히라는, 조용히 밤이었어가 이렇게 문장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어. 조용한 밤이었어요.
그렇죠. 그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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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어요. <laughs>
그 노래 때문에 우리 지금 현재 진미령 선배님이 국민 가수가 되셨, 되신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요?
음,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하얀 민들레, 예, 그 노래도 있고, 가요계에 들어오신 지가 몇 년 되셨어요?
그 이후에 하얀 민들레라는 노래. 예. 예. 박일준 선배보다 일 년이 많죠.
선배님. 아, 삼십삼 년.
삼십삼 년, 네. <laughs>
네. <laughs> 신곡 나오셨나요?
네.
신곡.
어, 글쎄요. 근데 요즘에 그 기성 가수들이 신곡을 내도, 그래?
음.
신곡 냈어?
음.
이제 그 젊은 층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초등학생들이 씨디를 사는 고객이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 무슨 새 곡이 나왔다 하면은 잘 모르더라고요.
네. 어.
근데 이렇게 조금 한두 소절 불러드리면, 오, 그래요?
어, 그 노래.
라고 말씀들을 하시죠.
네. 오늘 뭐 어차피 저희 프로에서 노래 불러주실 거잖아요.
네. 그렇죠.
신곡도. 네.
예, 예.
배일호 선배님 오셨습니다. 네. 우리 배일호 선배님은 신토불이 하면 뭐 다 아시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마 모르면 간첩이에요. 다, 예.
간첩이 더 잘 알아요?
네. 그리고 또 그 논산에 우리 배일호 선배님 그, 그 노래비도 논산인가요? 그쪽에 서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신토불이 노래비. 예, 예.
신토불이 노래비. 네.
시민 여러분들이, 어, 어, 모금을 하셔가지고, 어, 시에서 또 보태주고 해서, 어, 논산.
음. 네. 아하.
네.
네.
그래서, 어, 벌써 사, 사 년 됐네요.
사 년.
네. 지금 논산에 가시면은 노래비가 아주 멋있게 서 있습니다. 예.
아, 네. 신곡도 나오셨잖아요. 신, 신곡인가?
신곡이 나왔죠.
네.
열아홉 번째 앨범.
열아홉 번째 앨범.
앨범인데, 이제, 아, 이렇게 그냥 금방 갔네, 세월이.
네.
네.
신곡 제목을 제가,
아, 좀 요새 좀 폼나게 살 거야.
아, 제목이 폼나게 살 거야.
<laughs> 폼나게 살 거야.
네.
<laughs> 우리 이제 박일준 씨가, 어, 에, 어느 이제 뭐 방송국에서 방송하면서 이 노래가 좋다고, 아, 빨리 좀 하쇼.
네. 트위스트 박. 네. 아.
그래서, 그랬지. 우리 진미령 씨도 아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이야, 오늘 아주
예.
음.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 신, 세 분 다 신곡이잖아요.
어, 그래?
네.
그 제목은 우리 티스토박, 여기는.
트위스트 박이죠. 폼나게 살 거야, 트위스트 박. 네.
저는 홀로이, 로이, 로이, 로우.
어, 그래.
<laughs> 홀로이, 로일, 로일, 로.
예, 예, 예.
예, 그래서 간단하게 홀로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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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미령 씨 노래 중에서 그 어머님에 관계된 노래가 있잖아요.
어, 그래. 아, 좋아.
내가 난생
어,
예, 그
처음 여자가 되던 날.
맞아, 맞아. 어, 가사 참 좋아.
굉장히 가사가 좋아요. 와, 다땡.
예.
음,
<laughs>
아주 진짜 저 부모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예.
음, 맞아. 어.
그래요. 네. 야, 오늘 일단 뭐, 우리 박일준 선배님께서 오프닝 곡으로 좀 한 곡 준비 좀 해주시죠.
해야죠.
네. 트위스트 박입니까?
그렇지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그 어느 날 운명처럼 나는 나는 당신을 만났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너무 좋은 내 사랑 당신. 당신이 힘들 때마다 내가 추는 춤 여덟 발짝의 다리 춤. 당신이 기분 좋을 때 내가 추는 춤 신나는 트위스트 트위스트.
나는 당신의 영원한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나는 당신의 트위스트 바, 사랑의 트위스트 바. 그 어느 날 운명처럼 나는 나는 당신을 만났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너무 좋은 내 사랑 당신. 당신이 힘들 때마다 내가 추는 춤, 여덟 발자 개다리 춤. 당신이 기분 좋을 때 내가 추는 춤, 신나는 트위스트 트위스트. 나는 당신의 영원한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나는 당신의 트위스트 바, 사랑의 트위스트 바. 나는 당신의 트위스트 바, 사랑의 트위스트 바, 사랑의 트위스트 바.
아, 네. 사랑의 트위스트 박. 그 가사 중에 여덟 팔자 개다리 춤이라는 가사가 들어가네요.
네. 예, 예.
아, 가사말이 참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사실 우리 어렸을 때부터도 이제 요즘 애들도 트위스트 추려면 막 뭐 개다리 치고 그러잖아요.
음, 네.
그, 그 곡 쓰신 분이 그게 아마 들어가야 좋다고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어.
그래서
가사를 쭉 제가 들어봤는데, 우리 저 박일준 선배님에 대한 삶의 그, 어떤 그려진 그런 가사 같아서.
예, 그래요. 맞, 사실 그래요.
예, 예, 예.
제가 그동안엔 속을 많이 썩였거든요.
<laughs> 네.
<laughs> 가정을 잘 모르고, 어, 실은 그랬었는데, 이제는 제가 이제 돌아왔어요.
음.
늦게나마, 늦게나마 돌아와서 보답할 건 없고, 그러니까 이제 노래로서, 에, 뭐 들어가서 뭐 트위스트 밖은 잘 안 추지만, 그래도 남의 노래 나오면 제가 뭐 추, 예, 제가 막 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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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그럼, 아이, 그걸 춤이라고 추냐고 <laughs> 날 보고.
어. <laughs>